네, 7번부터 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6,000줄의 일을 해서 질량이 20kg인 물통을 끌어올렸다. 물통을 일정한 속력으로 끌어올렸다면 이 우물의 깊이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일정한 속력으로 끌어올렸다는 거죠. 그래서 중력 가속도가 10m/s 제곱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물통이라고 할게요. 물통이 중력이 mg를 받는데 이게 얼마냐면 20 곱하기 10 해서 200N의 이제 힘을 받는 거죠. 그래서 사람이 이거를 일정하게 끌어올리려면은 똑같은 크기의 힘으로 200N의 힘으로 끌어올려야 되죠. 그래서 사람이 일을 얼만큼 했냐면 일을 FS만큼 해서 총 6,000줄만큼 일을 했는데 F가 얼마다? 200N이니까 F가 몇 미터가 나오죠? 30m가 나오겠다. 그래서 정답 3번입니다. 8번입니다. 자, 그림과 같이 용수철 상수가 K인 용수철을 평형 위치에서 X만큼 당겼을 때 한 일은 10줄이었다. 즉 이거를 써보면 일이라는 것은 이제 용수철의 탄성 에너지 변화량이죠. 그래서 10줄만큼 일을 했는데 이것이 용수철의 탄성 포텐셜 에너지 증가로 이어졌다. 두 번째, 그래서 물어보는 것은 X만큼 늘어난 상태에서 용수철을 더 당겨 늘어난 길이가 2x가 되도록 하는데 필요한 일의 양은? 그래서 이거 한번 보면은 X만큼 늘어난 상태라고 했으니까 이미 늘어난 상태에서 2x로 만드는 거죠. 그렇게 하면은 일단 처음부터 다시 당기는 걸 생각해 봅시다. 처음부터 당기면은 2분의 1 K에 2x만큼 당기는 건데 이렇게 하면은 몇 줄의 에너지가 드냐면 이제 아까보다는 이게 4배가 되는 거죠. 4배가 되기 때문에 이게 40줄이 되는 거죠. 근데 이미 x만큼 늘어난 상태에서 2x만큼 증가시키려고 하면은 총 드는 에너지 양은 30줄이죠. 그래서 정답은 4번입니다. 가연아, 정답 이거 내가 어제 잘못 말해줬네. 4번이다. 미안하다. 그 다음에 9번입니다. 자, 그림과 같이 높이 H인 곳에서 어떤 물체를 자유낙하시켰다. 낙하하는 물체가 높이가 2분의 H인 곳과 그 다음에 높이가 완전 0인 부분, 닿기 전의 속도를 이제 비교해보자. 당연히 밑에서도 빠르겠죠. 다 빠른, 이건 답이 될 수가 없죠.
그래서 1번, 2번, 3번 중에 답인데 내려올수록 빨라지니까요. 자유낙하시켰다는 건 여러분 공기저항이 없는 상태에서 물체가 등가속도 직선 운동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속도가 이제 G죠, G. G라고 적어보고, 그래서 우리가 이거 좀 외워두면 좋습니다. V는 2GH, 이지 아나운서라고 쌤이 우스갯소리로 말했는데, 그럼 V1은 루트 2G 2분의 H고 V2는 루트 2GH예요. 따라서 V1 대 V2는 루트 2분의 1 대 1이니까 1 대 루트 2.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 외워두면 좀 편합니다. 그 다음에 10번 지상 400m의 높이에서 질량이 15kg인 물체를 자유낙하시킬 때 물체 포텐셜 에너지랑 운동 에너지가 어떠한 관계가 있다고 합니다. 그 특정한 구간의 높이를 구해보자. 자, 그러면 먼저 총 역학적 에너지, 그러니까 처음 포텐셜 에너지가 얼마인지 한번 구해보면은 MGH죠. 이게 계산해보면은 4, 15 곱하기 중력가속도 얼마인지 모르지만 그냥 10이라고 합시다. 10, 그 다음에 400. 계산해주면은 얼마죠? 6만인가요? 6만 줄이라는 엄청난 에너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너지가 나중에 어떻게 변할 거냐면 이제 새로운 어떠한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로 바뀐다는 이야기죠. 근데 이제 포텐셜이 운동 에너지의 4배라고 했으니까 얘가 4이면은 얘가 1인 거죠. 그래서 6만을 4대 1로 쪼개면은 12,000 대 48,000인가요? 그쵸? 따라서 MGH prime은 48,000 줄인데 G가 10이라고 우리가 했으니까 G 날리고, 그 다음에 H prime은 15분의 44,800 계산해주면 계산이 안 될 것 같지만 계산하면 이제 320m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건 여러분이 한번 계산까지 해보시고요. 자, 11번입니다. 중간에 한번 끊을게요. 유튜브가 이게 오래 찍으면 소리가 안 나오더라고요. 왠지는 모르겠지만 40분 막 찍으면은 소리가 잘려가지고 한 13번까지 해서 끊도록 하겠습니다. 자, 11번. 그림과 같이 질량이 2kg인 물체를 도르래를 이용해서 당겼더니 속력이 그림에 따라 나타났다. 그래서 이걸 속력 시간 그래프를 보면은 가속도가 바로 이제 1m/s 제곱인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물체는 가속했다는 것인데 왼쪽에 그림을 보면은 20N의 힘이 작용하고 있고 이 녀석이 아래로 20N이 있는데 위로 어떤 힘을 받아야 돼요. 사람이 이렇게 당기면은 그 힘이 결국 실에 전달돼서 이제 물체를 당겨 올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의 힘을 F라고 하면은 그대로 전달돼서 이제 F라는 힘이 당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가라는 물체를 봤을 때 F-20N이 2kg을 얼마로 가속시킵니까? 1로 가속시키죠. 그래서 F는 22N이 나오죠. 그래서 사람이 당연히 더 강한 힘으로 당겨야 되겠죠. 22N으로 이제 당깁니다. 그래서 그때 물어본 게 뭐냐면 1초 동안 알차힘이 물체의 한 일과 손이 물체의 한 일. 그래서 알짜힘과 손의 그 일을 비교해 보면은 알짜힘이 한 일은 실제로 알짜 힘은 2N이죠. 2N. 20 빼기 2니까 2N이 얼만큼 이동시켰습니까? 이제 면적이 변이니까 2분의 1 미터. 즉 W는 FS니까 이제 1줄이죠. 그래서 1번, 2번이 정답이 될 거고, 이제 손이 한 일은 어떻게 계산하냐? W는 FS에서 사람은 22N의 힘을 줬고 그 다음에 2분의 1m를 이동시켰으니까 정답은 2번 되겠습니다. 여기서 추가로 알아야 되는 거는 이제 그 사람이 한 일은 22줄 곱하기, 아니 22N 곱하기 2분의 1m라고 하면은 이 중력이 한 일은 이쪽 아래쪽으로 20N 곱하기 2분의 1m예요. 그래서 중력과 사람이 일을 하는 방향이 반대이기 때문에 나중에 뭐 알짜힘이 한 일, 손이 한 일, 중력이 한 일 이렇게까지 물어볼 수 있겠다. 그래서 중력이 한 일이라고 한다면은 마이너스 20줄까지 이렇게 적어주면은, 아니죠. 마이너스 10줄이죠. 마이너스 10줄 이렇게까지 적어줄 수 있겠다. 자, 12번입니다. 그림은 일정한 높이에 떠 있는 헬리콥터에서 물체를 일정한 속도로 끌어올리는 것을 나타낸 것이다. 일정한 속도. 물체가 올라가는 동안 작용하는 힘에 대해서 물어본다. 헬리콥터에는 중력이 작용하지 않는다라고 했지만 중력이 작용하지 않는 물체는 없죠. 지구상에서.
자, 물체에 작용한 알짜힘은 0이다라고 했는데 어떻게 확인하냐면 일정한 속도라고 했기 때문에 알짜힘이 0일 것이고, 그 다음에 줄이 물체를 당기는 힘이 1초당 물체에 하는 일은 일정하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일률 개념인데 여러분은 사실 이거는 몰라도 되지만 한번 보면은 1초당 물체에 하는 일, 줄이 물체를 당기는 힘. 줄이 물체를 당기는 힘은 사실은 얘가 mg라고 하면은 줄은 얘 똑같이 mg라고 적용하죠. 그래서 mg가 일정하냐 일정하지 않냐 그거를 물어보니까 뭐 일정하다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정답 니은 디귿이 되겠습니다. 사실 디귿까지는 여러분이 사실은 이제 몰라도 되기 때문에 정답을 선생님이 이거 니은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니은 디귿입니다. 자, 13번. 자, 그림과 같이 일정한 속도로 운동하다가 나무 도막에 충돌한 뒤에 10cm만큼 이동한 다음 정지하였다. 이번에는 속도를 2배로 증가시키고 했더니 40cm 이동한 후 정지하였다. 즉 처음에는 V로 운동하다가 10cm 이동했대요. 그 다음에 2V로 증가시키고 40cm 이동했대요. 즉 무슨 말이냐면 얘들이 정지했다는 것은 우선 이제 마찰력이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속도 V로 운동할 때는 운동 에너지가 2분의 1 mv 제곱이었지만 2V일 때는 운동 에너지가 2분의 1 m의 2V의 제곱. 즉 얘 운동 에너지가 E라면 이 운동 에너지는 4배, 4E가 되는 거죠. 즉 E라는 에너지가 나중에 마찰력에 의한 어떤 걸로 손실이 되는데 이 마찰력은 서로 똑같아요. 똑같고 그 다음에 이동 거리가 얘가 1, 2라면 얘는 4가 되어야 되겠죠. 즉 무슨 말이냐, 10cm 이동했다가 이제 속도가 2배 되면 40cm 이동하는 거예요. 4배로 이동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틀린 거 고르는 거니까 확인해 봅시다. 이제 운동 에너지는 정지할 때까지 모두 열 에너지로 전환된다. 맞는 이야기죠. 특히나 무슨 열? 마찰열. 그 다음에 수레의 속도가 2배 증가하면 수레가 할 수 있는 일의 양은 4배로 증가할 것이다. 속도가 2배 증가하면 운동 에너지가 4배로 증가하죠. 그래서 맞는 이야기고. 수레의 속도를 3V로 증가시키면은 나무 도막은 90cm 이동하겠죠. 이제 수레 나무 도막과 함께 이동하는 동안 수레에는 운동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힘이 작용한다. 무슨 힘이죠? 마찰력이죠. 그래서 또 맞는 이야기고. 자, 나무 도막 위에 무거운 추를 올려놓고 수레를 충돌시키면 나무 도막은 이동하는 거리가 감소할 것이다. 나무 도막이 무거워지면은 그 마찰력이 커집니다. 마찰력이 커지기 때문에 이동하는 거리는 감소한다. 그래서 마찰력이 사실은 이 물체 무게 곱하기 마찰 계수라고 어떤 마찰 계수에 의해 결정이 되는데 마찰 계수는 보통 일정해요. 그 지면에 그 표면의 거칠기나 이런 거에 비례하기 때문에 마찰 계수는 일정하기 때문에 이제 질량이 커지면은 이거 마찰력도 커지는 거죠. 예, 마찰력입니다. 마찰력. 그래서 마찰력은 보통 소문자 F로 이렇게 많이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 4번이, 아, 정답 3번이 이제, 아이고, 이걸 왜 이렇게 해놨지? 네, 3번이 오답이다. 여기까지 하고 좀 끊겠습니다.